전기차, 스마트폰, 드론에 이르기까지 리튬이온 2차 전지는 우리 생활 곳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튬이온 전지가 화재 사고도 많이 있고 기술적으로 거의 한계에 와 있어서 이런 화재에도 안전한 차세대 전지 중에 전고체 전지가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개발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남다른 기술력으로 전고체 2차 전지의 상용화에 앞장서는 과학자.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주인공의 여정을 살펴봅니다. 국내 유일의 전기 전문 연구기관.
이거는 이번에 새로 개발한 고체 전해질로 만든 샘플인데요.
이곳에 기존 2차 전지를 대체할 차세대 기술을 개발하는 연구팀이 있는데요.
요거 가지고 저희가 테스트할 수 있는 사업체 하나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아, 5030 사이즈로 제작하면 될까요?
네, 그렇게 진행하면
기존보다 더 안전하고 성능이 높은 2차 전지라고 합니다.
이것은 저희가 테스트를 위한 전고체 2차 전지를 만드는 곳입니다.
기존의 리튬이온 2차 전지에는 양극과 음극의 접촉을 막는 분리막과 액체 상태의 전해질이 사용되는데요. 전고체 2차 전지에는 액체가 아닌 고체 상태의 전해질이 사용되는데 이것이 분리막의 역할까지 대신합니다. 이 변화 하나로 기존 2차 전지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2차 전지는요, 액체 전해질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 액체 전해질 때문에 발화나 화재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액체 전해질을 고체 전해질로 대체해서 화재로부터 자유로운 새로운 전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전고체 2차 전지의 상용화를 위해 노력하는 하윤철 박사입니다. 과연 전고체 2차 전지에 사용되는 고체 전해질은 얼마나 안전할까요? 똑같은 조건의 실험에서 액체 전해질의 상태와 비교해 볼 텐데요.
액체 전해질을 가져오셨네요. 이게 몇 cc죠?
10ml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안전성 평가를 하는 곳이고요. 실제로 배터리 모듈이나 시스템 레벨에서 충방전을 하고 안전성 시험을 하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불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방폭동이라고 저희가 부르기도 합니다. 폭발이 일어나더라도 외부로 차단할 수 있는 설비고요. 여기 스프링클러를 달아서 쿨링할 수 있는 시설들과 배기 시설, 그리고 배기 후에 그 가스를 클리닝하는 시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안전설비가 갖춰진 실험실에서 각각의 전해질에 불을 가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그게 뭐예요?
기존 지금 현재 리튬이온 전지에서 전해질로 사용되고 있는 carbonate계 전해질입니다.
화재에 대한 민감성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액체 전해질에 불을 붙여보는데요.
10ml의 적은 양임에도 불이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게 그러면 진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2차 전지에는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휴대폰 2차 전지, 보조 배터리, 전기 자동차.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마치 연료처럼 들어가 있고 내부의 온도가 얘의 발화점보다 높아지고 산소가 들어가면 이제 화재의 3요소가 다 만들어지는 거라 배터리가 열폭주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전고체 2차 전지에 사용되는 고체 전해질의 경우는 어떨까요?
지금 꺼내시는 게 뭐예요?
고체 전해질로 만든 펠렛입니다.
고체 전해질을 압축한 작은 조각에 불을 가해봤는데요. 표면이 달궈지기만 할 뿐 불이 붙진 않습니다.
지금 보신 소재가 기존 상용 리튬 이온 전지에 들어가는 액체 전해질을 대신할 수 있는 고체 전해질입니다. 보시다시피 고온의 열에 의해서 얘가 가열될 수는 있지만 불이 붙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체 전해질과는 달리 액체 전해질은 화재에 취약한데요. 더욱 위험한 것은 한번 불이 붙으면 진화 자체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액체 전해질에 불이 붙으면 휘발유처럼 순간적으로 확 타오르는 성질은 아니지만 이 연료가 되는 이 전해질이 다 탈 때까지는 불이 꺼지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사실 이렇게 부어보시면 물이 이제 아래쪽으로 가라앉는 동안 이제 온도가 약간 식기 때문에 꺼지는 것 같지만 이 액체 전해질은 물의 위쪽에 뜹니다. 그래서 다시 또 불이 붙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발생하면 완전히 진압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요. 전기차의 경우 내연기관 화재 진압보다 약 2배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동식 소화수조나 질식 소화포와 같이 특수한 진압 장비를 이용하는 것이 최선인데요.
사실 뭐 불만 안 나게 만들려면 이제 수계전지라고 해서 물을 사용하는 전지로 하는 연구도 있고요. 근데 이제 에너지가 너무 낮아집니다. 그런 측면도 있고, 그래서 이 에너지 밀도와 안전성 두 가지를 동시에 잡고 싶어하는 게 지금 전기자동차 시장에서는 주행거리와 그리고 안전성 이 두 가지와 연계되기 때문에 전고체 전지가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전고체 2차 전지에 대한 관심이 높은 만큼 전 세계적으로 연구개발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Ready for the synthesis? The new method compared to foil milling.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선두를 달리기 위해 하윤철 박사팀은 소재 연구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Preparing it 1/15th of the cost.
여기는 저희가 전고체 2차 전지를 만드는데 핵심 소재인 고체 전해질을 합성하는 곳입니다.
기존의 고체 전해질을 합성하기 위해서는 원료들을 기계에 넣고 맷돌처럼 갈아 혼합하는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이 과정이 끝났다고 해서 합성이 완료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 이렇게 하면 원료들을 균일하게 혼합한 상태가 됩니다. 이 고체 전해질 원료를 다시 열처리라는 과정을 거쳐야 얘가 결정화가 되면서 이온 전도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으세요?
안 됩니다. 이 샘플은 여기서 열면 수분하고 반응해서 유독가스를 만들 수도 있고요. 특히나 이 고체 전해질에 들어간 원료가 워낙 비싸서 킬로그램에 지금 현재 1,000만 원 정도 가격으로 팔리고 있어서 이곳에서는 열 수가 없습니다.
고체 전해질의 원료인 황화리튬은 수분과 산소에 민감해 밀폐된 공간에서만 다룰 수 있습니다. 또한 합성 과정이 매우 복잡해서 하윤철 박사팀은 새로운 방편을 찾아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황화리튬을 싸게 만드는 방법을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저렴한 원료, 뭐 리튬 sulfate, 리튬 carbonate 이런 소재에서부터 또는 수산화 리튬 이런 거에서 시작하는 연구를 좀 하다가 중간에 스텝들이 너무 많은 거죠. 공정이 길어지고. 그래서 공정을 하나라도 줄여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방법을 찾기 시작을 했고, 많은 논문들과 특허들을 탐색을 하면서
그렇게 황화리튬을 대체할 수 있는 원료들을 어렵게 찾아냈는데요. 그렇지만 원료들을 합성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관련 논문에 해당 원료들의 합성이 불가능하다고 적혀있기 때문이었는데요.
논문은 계속 진화합니다. 발표할 때는 새롭고 그보다 더 나은 걸 해보려고 하는 시도들이 계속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좋은 저널에 실리고 권위 있는 데서 나왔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게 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과학계에선. 특히 저희는 그런 것들을 상용화 관점에서 조금 보는 시각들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사실 다 인정하기에는 저희가 항상 저희는 의심을 해야 됩니다.
결국 기존의 통념을 깨고 새로운 실험을 시도했습니다.
된다고 했던 것도 안 되는 게 많았으니 안 된다고 했던 것도 될 수 있는 것도 많을 것이다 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 그래서 리튬과 황을 반응시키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고, 그 방법을 이용해서 나머지 원료까지 다 한꺼번에 집어넣고 반응을 시켜도 한 번에 합성이 된다는 걸 세계 최초로 발견을 했습니다.
하윤철 박사팀은 기존보다 간편한 방법을 썼습니다. 황화 리튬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원료들을 액체 안에 집어넣어 침전되게 만드는 방식인데요. 공정을 줄이고 비용까지 절약하면서 상용화의 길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세상을 흔들 줄 아는 하윤철 박사의 용기. 그 용기가 만들어낸 성과는 많은 연구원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수많은 연구팀이 참석한 이 자리에서 하윤철 박사팀의 기술이 특히 돋보였습니다.
제가
우리 본부장님이 말씀 안 하시기로 돼 있어가지고 그런 모양이구나.
저희 전고체 전지 기술 우수성과 선정이 되어서 설명하러 온 자리입니다.
아, 예. 예, 제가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차 전지 연구단인가요?
전지를 만드는 과제를 후속 과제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주제가 작년에 이제 KERI 대상을 받았던 과제고요. 국가 연구개발 우수 성과를 받게 되어서 다른 내용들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윤철 박사님은 기술적으로도 빼어나고 그 기술이 또 특히 실용성이 아주 뛰어난 것을 그 점을 많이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번에 그 100대 주요 성과에 뽑히고 그 중에서도 최우수상까지 수상을 했습니다만 그런 점이 감안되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뭐 보너스나 뭐 이런 거 좀 주셨나요? 하윤철 박사?
사실은 이번에 새로 센터를 신설을 하는데 센터장으로 낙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언제 나갈지는 모르지만 그때쯤에는 새해에는 아마 센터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전고체 2차 전지의 상용화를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는 하윤철 박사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하루빨리 시장에 선보일 수 있도록 개발에 필요한 장비가 있을 때마다 도움을 준 업체를 찾았습니다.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해체 조립해서 투입을 해서 좀 봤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개발한 고체 전해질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 측정하는 거를 자동화하는 시스템 개발을 위해서 협의하러 왔습니다.
2차 전지의 성능을 평가하는 데 기본이 되는 측정 장치.
로봇팔을 이용해 자동으로 시료들을 옮기고 분석해 더욱 빠르게 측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소재를 탐색하는 데부터 측정하고 나중에는 이제 인공지능 학습까지 시켜서 얘가 자동으로 최적의 합성 조건을 찾아내는 것까지 해볼 계획입니다.
이제 자동으로 원점 세팅을 한 다음에
하윤철 박사팀이 이렇게 전고체 2차 전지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 이유는 해외와의 경쟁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두 개가 올라가고 있는데
현재 전고체 2차 전지 관련 시장은 일본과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데요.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연구를 시작했지만 처음엔 걸림돌이 많았습니다.
정도의 종말만 있으면 저희가 이제 고체전해질의 물성, 이온 전도도 이런 게 측정할 수 있어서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굉장히 장비도 부족하고 심지어 측정할 수 있는 셀 지그도 없어서 고생을 했는데요. 저희가 여기 이제 이 회사 사장님께 예전에 이분도 이제 그 전자통신연구원 연구원 출신으로 창업을 하신 사장님이신데 원래는 이제 반도체 공정 장비를 하셨고요. 그래서 굉장히 정교한 물건을 만드시는 것들 굉장히 잘 하셨는데 저희 연구개발자의 아픔을 아십니다. 그래서 제가 좀 부탁을 해서
반도체 제조 설비업체 대표에게 2차 전지는 생소한 분야였습니다. 그래서 하윤철 박사에게 제작 요청을 받았을 때 대표는 난처하기만 했다는데요. 그럼에도 하윤철 박사의 설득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 셀이 일본에서 구입한 셀인데요. 이 셀의 가격이 저희가 구입할 당시에 두 개에 1,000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값비싼 해외 소재와 장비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기에 기술의 국산화가 절실했던 하윤철 박사팀. 같은 연구자 출신의 업체 대표도 그 절실한 마음을 누구보다 이해했기에 요청에 응했는데요.
처음에는 저희들이 하윤철 박사님을 도와주는 마음에서 하기 시작했는데 최근에 전고체 전지 자체가 시장이 많이 커지게 됨으로써 우리 자체적으로 기술이 축적이 되어 왔고, 지금은 하윤철 박사님과 저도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로 서로 엄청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많은 외국인의 관심을 받을 정도로 기술력을 인정받았는데요. 호의로 시작한 일이 대한민국 소재, 부품, 장비 강국을 향한 기회가 된 겁니다. 치열한 연구가 끝나고 느긋한 주말이 찾아왔습니다. 하윤철 박사는 마음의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면 이곳을 찾는데요.
여기는 제가 주말에 와서 살고 있는 세컨 하우스 겸 텃밭이 있는 곳입니다. 배추하고 지금 잘 있는지.
심어놓은 채소와 식물들을 돌보며 뿌듯함을 느낀다는 하윤철 박사.
오늘은 특별한 손님과 그 기쁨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아, 저희 아들입니다. 아, 이 집 주인이기도 합니다.
아,
제가 은퇴하면 이제 여기 아들 집에 와서 뭐 아들 학교 다닐 동안은 제가 여기서 살려고요. 이 집을 빌렸습니다.
아버지 때부터 있던 땅을 아들에게 물려주고 종종 농사일도 도와달라고 요청해왔던 하윤철 박사. 이 모든 일은 온전히 그의 생각이 반영된 것이었습니다.
의견을 많이 물어보고 이렇게 같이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결정하고 통보하는 식이에요?
결정하고 통보하는 식이 좀 더 맞는 것 같은데 이 집을 짓는 것부터가 일단 아버지 결정이셨죠. 고등학교 때 2학년을 다니다가 축구 쪽으로 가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아무래도 축구엔 소질이 없다 보니까 축구 관련된 거를 하다가 아버지께서 또 저는 이게 직업 고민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는데 또 찾아주셨더라고요. 혼자서. 내 아빠가 차라리 해외로 나가라 그러셔가지고 바로 고등학교 자퇴를 하고.
남들이라면 쉽사리 내리지 못할 결정이었을 테지만 정답을 스스로 찾는 하윤철 박사이기에 가능했습니다.
사실 뭐 교육이라는 거는 뭐 저는 어디서 받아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더 중요한 건 본인이 정말 하고 싶은 거를 또는 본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곳에 가서 배우면 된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도 사실 그런 시스템이 뒷받침, 그러니까 하고 싶은 연구를 몰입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 뒷받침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스스로 길을 개척하다 보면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보람을 느낀다는데요. 그렇게 연구도 집을 돌보는 일도 노력해 얻은 결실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큽니다.
저희가 여름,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 그런데 여름에는 이제 일하고 나면 땀을 뻘뻘 흘리고 와서 여기서 샤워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차려도 뭘 먹어도 맛있습니다.
내년이면 영국으로 유학을 떠나는 아들도 스스로 경험하고 부딪히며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숙소에는 밥은 어떻게 해 먹을까요?
아직까지는 배달 음식은.
<laughs> 나중에 영국 가면 자취도 해야 되니까 요리하는 것도 연습하고 그래야 되지 않겠나요?
주말이 끝나고 다시 찾은 일터.
하윤철 박사팀이 연구하는 또 다른 분야는 상용화된 리튬이온 2차 전지의 안전성을 살피는 일인데요.
저희는 디지털 트윈 기술, 머신 러닝 기술, 시뮬레이션 기술 이런 기술들을 조합해서 실시간으로 이 배터리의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시스템이란 현실과 동일한 정보를 컴퓨터에 구축하고 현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모의 실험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하윤철 박사팀은 리튬이온 2차 전지에 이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전지는 또 특히나 온도에 민감해서 특정 온도 이상이 되면 열화도 심해지고 또 그보다 더 높은 온도가 되면 사실 사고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전지의 열적인 특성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열화 해석 플랫폼이라고 저희가 개발한 거고요.
지금까지는 2차 전지에서 충전과 방전을 할 때 내부의 어떤 부분에서 열이 나는지 정밀하게 알기 어려웠는데요. 하윤철 박사팀의 기술이 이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모듈이라고 하면 저희가 딱 두 포인트, 그것도 전지의 내부가 아니라 외부의 어떤 두 포인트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전지의 내부 온도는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전지의 내부 구석구석까지 온도를 예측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기술이 있고, 어떤 이상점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상 징후를 보이는 그런 걸 사전에 미연에 찾을 수 있다면 발화나 이런 화재 사고를 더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술은 2차 전지를 많이 쓰는 시설에서 더욱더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는 UPS라고 해서 정전이 되더라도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이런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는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작은 배터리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하나의 모듈을 만들고, 이 모듈들이 차례대로 쌓여서 ESS 시스템을 만들게 됩니다.
많은 2차 전지를 사용하는 곳에서 각각의 온도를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트윈 시스템에는 2차 전지 각각의 정보가 저장돼 있기에 저장된 정보를 기반으로 2차 전지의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실제 현장에 있는 시스템을 그대로 디지털상으로 옮겨놓고 저희가 예측하고 있는 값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 이 예측값과 다른 값이 전달이 된다면 저희가 이상 징후를 사전에 감시할 수 있는 거죠.
만약 이것이 상용화된다면 국내 최초로 리튬이온 2차 전지의 열온도 변화까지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이 되는데요.
동기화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싶어요. 그 뒤에 화면 한번 같이 좀 공유 좀 해주시죠.
광주 분원에 설치해놓은 시스템에 대한 디지털 트윈 화면을
하윤철 박사팀은 이 기술의 상용화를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 광주 분원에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이곳 창원에서도 이 디지털 트윈 시스템이 얼마나 정확하게 작동하는지, 오차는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 계속 연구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설치해 놨습니다.
누출되는 가스에 대해서도 우리가 센서를
이 기술을 활용하면 2차 전지의 화재를 조기에 알아차리고 더 나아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데요.
네, 그러시면 계속 모니터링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이용한다면은 사고가 나기 전에 이상 징후를 미리 포착을 해서 우리가 원격으로 선제적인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2년 에너지 저장 장치 화재로 인한 피해액만 해도 약 450억 원. 리튬이온 2차 전지로 인한 화재는 인명피해뿐 아니라 SNS 사용이 중단되는 등 일상에도 타격을 주고 있는데요. 하윤철 박사팀의 기술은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차세대 전지에서 이런 요구사항, 급속 충전, 주행거리, 안전성 이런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 가장 후보가 될 수 있는 전지가 전고체 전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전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설 데미안의 등장인물 데미안은 참된 자아를 찾으려면 기존의 세계를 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관점에서 개발된 하윤철 박사의 기술이 세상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
거기가
박사님, 감사패 드리겠습니다. 감사패 하윤철. 전기자동차 시대 안전을 지키는 차세대 배터리 전고체 전지, 전고체 전지용 최적의 소재 개발부터 기존 공정의 단순화까지 기존의 한계를 넘어서며 꿈의 배터리에 앞장서는 하윤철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작은 성과에 이렇게 감사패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고 더 대한민국 과학기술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모든 것이 완성되어 있다 그러면 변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항상 미완성이라고 생각하고 완성된 것도 의심을 해야 다시 새로운 창조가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의심하라. 의심이 창조의 시작이다 라고 썼습니다.